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초반의 점성학을 말씀드릴게요. 3월 22일 초저녁별, 우리가 샛별이라고도 부르죠. 비너스, 금성이 태양과 달 사이로 들어가면서 사라진다 그랬었어요. 그리고 태양의 glare, 그걸 섬광이라 그러나요? 그로 인해서 일주일간 우리 눈으로 볼 수가 없게 위치하게 되죠. 그리고 29일이 되어서야 다시 물고기 자리로 역행하면서 나타난다 그랬었어요. 행성이 이렇게 우리 시야에서 사라지는 것은 불길한 징조로 점성학에서는 얘기를 해요. 개기월식과 3월 14일 Full Blood Lunar Eclipse가 있었고 3월 20날은 Aries Equinox가 있었어요. 그리고 3월 29일은 또 부분적 개기 일식이 있었어요. 이렇게 같은 달 속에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가는 것은 굉장히 불길한 징조가 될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게다가 해왕성이 산 양자리로 이제 들어갔어요. 그런데 몇 달 안 있으면 천왕성이 쌍둥이 자리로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이 행성들이 들어갔다가 역행을 하면서 들어갔다 나갔다 할 때마다 지구는 소용돌이 속으로 들어가게 돼요. 3월 22일부터 29일 사이에 대형 산불 굉장히 많이 났어요. 아프리카에서도 우리나라 여의도 몇백 배 되는 그 지역이 다 타버렸어요. 우리나라는 비교도 안 되는 만큼의 산불이 난 거예요. 그리고 대지진이 여러 군데서 났어요. 그리고 올해 2025년, 26년, 27년은 더 많은 자연재해가 지속적으로 나타나게 돼요. 4월 12일은 금성이 아침에 나타났다가 물고기 자리에서 역행을 끝내게 돼요. 결국은 수성과 화성과 금성 등이 역행을 하면서 우리들에게는 모든 일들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되돌아갔고 멈추고 지연되고 지지부진하게 해결이 되질 않았어요. 그리고 4월 7일이 되면 모든 막혔던 사안들이 이제 쭉쭉 앞으로 나가기 시작하게 될 거예요. 제가 정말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어요. 해왕성이 사냥자리로 들어가는 것은 1861년 4월과 똑같이 되는 영향을 우리가 받게 된다 그랬어요. 이것은 사냥자리가 cardinal sign이기도 하지만 무엇인가를 시작하는 자리에다가 화성이 다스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전쟁을 뜻하는 자리예요.
미국에서는 남북전쟁, 노예해방전쟁이 있었어요. 그리고 American Revolution이 있었어요. 그때 그 당시에 11개 주가 포기하지 않았고 전쟁으로 번진 거예요. 그리고 1865년 13번째 amendment로 인해서 노예가 겨우 금지되었어요. 그때는 해왕성이 아직도 사냥자리에 있었지만 크고 작은 반항들이 지속적으로 벌어졌었고 해방되었다고 하지만 그것을 지키지 않은 사람들도 많았고 노예는 아니었지만 또 다른 형태로 사람들의 노동을 계속 착취를 하고 있었죠. 그 기간 동안. 많은 것들이 혼란스러웠다면 사냥자리의 이동은 이제 명확하게 선을 긋는 영향을 받게 된다고 제가 그랬었어요. 다만 3월 30부터 2039년 사이의 14년은 어마어마한 인플레이션과 해전과 누구의 바다인가 또는 독소, 바다에 퍼져 있는 독소 또는 방사능이 바다에 퍼져서 그것으로 인한 재앙이 다가온다든지 쓰나미로 인한 재앙을 우리가 겪는다든지 이런 영향을 굉장히 강하게 받게 돼요. 해왕성이 강한 지도자의 자리, 행동을 취하는 선구적인 pioneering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사냥자리에 들어가는 것은 해왕성은 선이 없잖아요. 구분이 없어요. 물이기 때문에. 경계가 없으니까 흐지부지하는 영향을 끼칠 수는 있어요. 다만 대부분의 행성들이 모두 물고기 자리와 사냥과 화성, 사냥 자리에 몰려 있어요. 어떤 일의 종말과 시작점이라는 뜻이 굉장히 크게 강조가 돼요. 토성과 화성과 북쪽 노드와 금성과 수성과 에리스, 달, 천왕성까지 이렇게 모두 몰려 있는 거예요. 이것은 어떠한 대변혁, 대변화를 뜻하게 돼요. 화성이 게자리의 영도로 되는 것은 전쟁을 뜻한다고 제가 몇 번 얘기했었어요. 결정을 하기에 너무 좋지 않은 날이 돼요. 이 화성이 4월 4일이 되면 토성과 각도지 않아요. 대사건이 벌어지기 쉬운 일들이 벌어져요. 이것은 온 세계 모든 사람을 다 영향을 끼치게 돼요. 4월 2일부터 6월 6일까지는 화성이 엄청 많은 사안들을 뒤집어 놓게 될 거예요.
어마어마한 진실도 계속적으로 터져나오게 돼요. 화성이 게자리에서 9월 24일 날 들어갔지만 게자리로 들어가서 리오, 게자리에서 역행 직진을 반복한 이후에 4월 18일이 되어서야 리오 자리로 들어가게 돼요. 직진하는데 7일까지는 주행 각도까지 out of bounds 주행을 하기 때문에 국가 간에 엄청난 분열들이 일어날 가능성이 커져요. 분노와 폭발적인 에너지와 가라앉지 않는 반발심 이런 것들이 불안함을 더 가중시키게 돼요. 3월 29일서부터 5월 26일까지일 거예요. 그때 1968년도에 케네디, JF 케네디하고 또 마틴 루터 킹이 암살됐던 시기예요. 근데 똑같이 돼요, 이 위치가. 그리고 제가 러시아가 이 기간에 유러피안 국가들과 전쟁을 하게 되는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제가 그때 유크레인 전쟁 날 때 동유럽까지로 전쟁이 번질 수 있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당장은 벌어지지 않았지만 이제 이런 영향을 받게 되는 거예요. 해왕성이 명왕성의 중간 지점에 위치하게 돼요. 그리고 명왕성과 천왕성은 집 3개를 두고 벌어져요. 그러면 120도 각도가 돼요. 이런 현상은 500년마다 벌어지는 일이지만 산 양자리에서 이렇게 똑같은 위치를 한 적은 우리 역사상, 인간 인류 역사상 기록적으로는 기록을 할 수 있는 역사적인 사건을 보면 없었어요. 그래서 어떤 일이 이렇게 됐을 때 벌어졌는지를 우리는 기록한 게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해왕성, 명왕성이 120도 위치가 되고 토성과 해왕성이 그 두 행성의 중간 지점이 되는 게 정확하게 되는 건 9월 7일 올해 그렇게 되는 거예요. 토성이 산양자리에서 5월 29일 또 9월에 역행을 하고 해왕성은 10월에 또 역행을 다시 하겠죠. 한 번도 벌어진 적 없는 각도, 위치와 교통수단의 대변화가 있었던 1891년처럼 교통수단과 우리가 통화하는 수단이 상상을 못하는 방향으로 갈 수도 있어요. 이 기간 동안 제가 역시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영혼을 정확하게 보게 되고 영혼과 대화를 하게 되는 과학적으로 하게 되는 경험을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지금도 이미 하고 있어요, 사실은. Ghost hunter들만 하고 있지만 그 사람들이 쓰는 기기가 날이 다르게 발전을 하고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그들 중에 하나가 EMF meter죠. Night Vision Camera가 있고 Digital Electromagnetic Field를 잡아내는 그 미터가 있어요. 이것들은 전자파를 측정해서 paranormal 현상을 다 잡아내는 기기들이에요. 디지털 thermometer는 차가운 온도가 떨어지는 것을 잡아내는 기기예요. 그리고 Thermal and Night Vision Camera는 열 카메라를 이용해서 빛이 없는 곳에서 형체를 잡아내는 방법을 이용한 카메라예요. 그 다음에 오디오 리코더는 역시 촬영할 때 유령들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을 녹음하는 리코더예요. 그리고 spirit box가 있는데 이것은 라디오 주파수를 스캔해서 영혼들과 대화를 하는 기기예요. 그리고 REM pods가 있는데 이것은 유령이 움직이면 그것을 소리를 내서 알려주는 기계예요. 그리고 아주 오래된 방법으로는 dowsing rods가 있죠. 제가 두 개의 금속 그 작대기를 여러분들한테 처음에 좀 썼었는데 그것도 유령을 잡아내는 데 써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것들을 점점 점점 많이 발전시켜서 굉장히 정확한 기기들을 만들어낼 거예요. 그리고 그들 중에 하나가 또 모션 센서가 있어요. 귀신이 움직이면 그것을 측정해서 잡아내는 기기고, 그 다음에 EVP, 이것은 Electronic Voice Phenomena예요. 이거 잡아내는 거예요. 그냥 다 유령의 목소리들을. 18.5년 만에 북쪽 노드와 토성이 물고기 자리에서 만나게 되는데 지난번에 마지막 그렇게 됐었던 역사를 거슬러서 올라가 보게 되면 1968년 8.2 magnitude 지진이 일본에서 있었어요. 그리고 경제적인 recession이 있었고 지구적으로 글로벌 재난, 대재앙들이 굉장히 많았던, 그리고 땅이 안정이 되지 않고 많이 흔들렸던 해였어요. 북쪽 노드와 토성이 Pisces에서 만났을 때 잠깐 가까웠던 시절부터 말씀드리면 2006년 4월부터 2007년 11월 달, 그때 세계적인 경제 불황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북한이 제일 처음 핵실험을 10월 달에, 2006년 10월 달에 했죠.
그리고 그때는 2006년 3월 달에 트위터가 생겨났어요. 그러면서 사람들의 소셜 미디어가 붐을 일으키기 시작했죠. 이런 현상, 비슷한 현상들이 날 거예요. 그리고 8월, 1987년 8월부터 1989년 3월까지 이때 역시 1987년 stock market crash가 있었어요. Black Monday라고도 불렀었어요. 10월 19일 1987년 Black Monday가 있었어요. 그리고 베를린 장벽이 무너졌죠. 11월 달에. 그리고 러시아가 아니죠. 그때는 소련 연방정부가 아프가니스탄에서 1989년에 빠져나갔어요. 그리고 World Web, 인터넷과 World Wide Web이 개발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전에는 1969년 2월 달부터 1970년 8월 달까지 아폴로 11이 7월 20날 지구에 착륙을 했어요. 그리고 베트남 전쟁이 점점 가열되기 시작을 했어요. 이 시기에. 그러면서 환경운동이 시작이 됐어요. 첫 지구의 날을 책정한 게 1970년 4월 달이에요. 그 전에는 1950년서부터 50년 9월서부터 1952년 4월까지예요. 이때 어떤 일이 있었어요? 우리나라에 전쟁이 벌어졌었죠. 그리고 수소폭탄이 개발되기 시작한 해였어요. 그리고 2차 대전이 시작이 됐어요. 그리고 1931년 12월부터 1933년 7월까지 대공황이 가장 최악에 달했던 그때예요. 그리고 아돌프 히틀러가 독일에서 1월 30, 1933년 1월 30에 힘을 길러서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때 지금도 그걸 여러분들 느끼죠. 패시즘의 시작이 되고 있었어요. 전 세계적으로 패시즘이 물결처럼 파동을 일으키고 전파가 되는 거예요. 지금도. 그리고 1913년 5월 달서부터 1914년 12월 달까지 세계 전쟁 World War 1이 생겼어요. 그러면 지금 이 시기가 World War 3가 가장 나기 쉬운 그런 가능성이 있는 기간이 된다는 소리예요. 미국에서는 Federal Reserve System이 생겼어요. 12월 달에.
그리고 파나마 운하가 완성이 되었어요. 1914년에. 점성학은 pattern recognition이라 그랬어요. 제가. 그 패턴을 보고 앞으로 이런 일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걸 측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대혼란과 영적인 깨달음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불안정한 경제, 전쟁, 그리고 경제가 폭망을 하기 시작하고 또 정치적으로 대변화가 오는, 그리고 기술적으로 굉장한 개발이 되고 인터넷이나 우주로 우리가 이제 가게 된다든지, 또 문화적인 변동, 우리가 상상을 하지 못했던 숨어있는 적을 알게 되는 시기도 이 시기예요. 왜냐하면 목성은 종교와 또 philosophy, 철학을 뜻하는 행성이에요. 내 토성이 이 사인과 만나게 되면 물고기 자리에서 우리 인연과보의 어떤 결과들이 굉장히 많이 벌어져요. 새로운 세계의 이렇게 위치를 정하는 일들이 이 시간 동안 벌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세계는 전쟁의 소용돌이나 경제적 소용돌이나 과거에 겪었던 비슷한 일들을 또다시 겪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제가 유크레인 전쟁은 끝날 수도 있다 했지만 다른 식의 전쟁이 또 될 수 있다. 정말 큰 전쟁이 될 수 있다 한 게 이거인 거예요. 그땐 저는 점성학을 들여다보고 얘기했던 게 아니었어요. 그냥 얘기한 거였어요. 하마스와 이란과 다른 국가들이 전쟁에 뛰어들면서 문제가 크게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유럽 국가들과 러시아는 일곱 번째 집의 영향을 크게 받기 때문에 이때 네이로가 문제가 크게 생기게 되고 군인들을 전쟁에 내보내게 되는 일이 날 확률이 굉장히 커져요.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스톡 마켓은 상당히 volatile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어마어마한 쓰나미와 홍수와 물로 관련된 어떤 대재앙들이 상당히 많이 벌어지게 돼요. 4월달 역시 3월달처럼 엄청난 사건 사고가 벌어지는 달이 될 거예요. 대부분의 행성들이 북쪽 노드와 만나서 금성, 토성, 천왕성과 60도로 위치하고 금성은 북쪽 노드, 해왕성, 수성, 시리스와도 모두 물고기 자리에 위치해요. 그리고 금성과 북쪽 노드의 만남은 경제적인 어떤 사건들이 시작되는 계기예요. 금융, 증권의 요동, 바다와 물에 관련된 사건, 항공, 공항에 관련된 사건들이 터져나올 수 있어요. 4월 1일은 명확한 뉴스를 듣게 되고 이것은 제가 며칠간 너무 바쁘게 하다 보니까 4월달이 된 것도 모르고 이걸 읽어드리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어제 한국에서 어떤 선거를 한다 하는 뉴스가 나왔죠. 그런 영향을 받게 되는 게 4월 1일이에요. 한국은 어제였어요. 결정하지 못한 게 있었다면 대결정을 하게 되는 날이에요. 4월 3일은 쌍둥이 자리의 달이 물고기 자리의 금성과 90도 각도예요. 이날은 사람들이 협치하거나 화합을 하기가 너무나 어려운 날이에요. 화성, 토성이 만나는 것은 아주 좋지 않은 날이에요. 천왕성의 위치까지 대사건이 일어나기 쉬운 영향을 우리가 받게 돼요. 수성과 북쪽 노드의 만남으로 인해서 대혼란이 오게 되고 자신의 입장을 굽히지 않고 고집을 끝까지 피우게 되는 날이 되는 거예요. 기후나 지진들의 대사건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크게 피해를 받을 수도 있는 기간이에요. 대지진이 날 때나 핵사건이 일어날 때는 늘 수성의 위치가 너무 안 좋았어요. 수성은 빨리 도는 행성이라서 그 자체로는 큰 영향을 끼치지 않지만 다만 대사건이 날 때 수성의 위치가 그 outer planet들과 각도가 좋지 않으면 역사적 사건이 벌어지는 거예요. 4월 4일은 토성 천왕성이 60도 각도되고 화성이 천왕성과 60도 위치해요. 이거는 어마어마한 변화를 예고하고 있고 역동적인 변화 그리고 역동적인 기회를 가져다주는 시기예요. 12개월간 이런 위치인데 어떤 면으로 봐도 어느 행성을 쳐다봐도 우리의 미래는 대변화를 가리키고 있어요. 막힌 것들이 진행되는 것은 틀림없어요. 항공사고를 조심해야 되고 지진 조심해야 되고 물로 인한 사고, 해킹, 컴퓨터 사고, 가짜뉴스로 인한 대혼란 이런 것들이 벌어질 수 있어요. 폭발사고도 조심해야 되고 토네이도 등 기후로 인한 어마어마한 사건들이 3년간 특히 이 올해 심해요. 게다가 4월 5일은 화성이 아직까지는 out of bounds 각도이기 때문에 게다가 달 역시 out of bounds예요. 역행을 해요. 또 화성은. 화성이 금성 토성과 120도 위치인데 이때는 사람들의 반응이 극적으로 과민해지고 감정이 불길처럼 타오르기 때문에 사고가 나기 쉬운 날이 돼요. 달과 화성이 만나기 때문에 폭동이나 분노 표출이 극단적으로 나타나기도 쉬워요. 전쟁 같은 적대심으로 시끄러워질 수도 있어요. 한국은 4월 4일 날 재판이 있죠. 4월 7일은 수성이 역행을 멈추고 그리고 금성은 12일 역행을 멈추고 앞으로 나가기 시작해요. 그리고 수성이 북쪽 노드와 만나게 돼요. 병에 대한 어떤 뉴스가 터져나올 수도 있고 멈춰 있었거나 해결되지 않았던 것들이 진행이 순조롭게 앞으로 나가게 되거나 결과를 얻게 되는 날이에요.
4월 12일은 금성이 역행을 멈추게 된다고 했는데 이때는 모든 것들이 아주 뚜렷하게 명확해지고 선명하게 모든 진실들을 알게 돼요. 금성은 해왕성과 같이 만나 있는데 금성은 해왕성에서 exalted 된 행성이에요. 이것은 아주 편안한 자리예요. 금성에게 있어서. 4월 13일은 보름달이 천칭자리에서 23도 49분 각도로 위치하게 돼요. 엄청 빠르고 그리고 불과 같은 또 마치 미얀마와 통가에서 7.7 그리고 7.1 그리고 Mid Atlantic 지역에서는 6도의 지진이 magnitude 6의 지진이 났던 것처럼 엄청난 지진이 지속될 수 있어요. 지금도 solar flare는 말도 못하게 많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어요. Solar flare가 들어오면 지구 깊숙이 들어가고 그리고 들어가서 일주일 정도 지나면 그 에너지가 표면으로 올라와요. 그리고 지진이 나게 되는 거예요. 보름달이 생기는 기간에는 진실이 항상 드러나게 되는 기간이에요. Full moon은 진실의 시간이고 새로운 혁신으로 나가는 시간도 돼요. 금성은 천칭자리를 담당하는 행성이죠. 그래서 천왕성과 60도 위치이기 때문에 문화적으로 대작품이 나올 수도 있는 기간이에요. 특히 17일 날은 이 기간에 속하는 리딩을 하는 기간은 아니지만 수성이 사냥자리에서 0도 위치가 되기 때문에 또 다른 전쟁이 이때 시작될 수 있어요. 그리고 경제나 지진이나 바다에서 나오는 큰 사고 등 이 기간에 세상 사람들이 또다시 기부를 해야 한다든지 가슴이 아파진다든지 하는 일이 벌어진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것은 대재난을 예고하는 거예요. 4월 17일은 사냥자리의 수성이 0도 각도예요. 이거는 world axis예요. 그리고 금성은 역시 사냥자리로 0도 각도로 옮겨가게 되죠. 이것도 cardinal sign이에요. 세계 축이에요. 달과 토성과 화성이 T-square가 되는데 화성은 명왕성과 반대 위치가 돼요. 카이론과 에리스도 역시 반대 위치인데 전쟁 에너지가 강해지는 걸 뜻해요. 사람들이 죽게 된다든지 분열과 폭동이 생길 수 있어요. 사람들은 둘로 나뉘어져서 싸우게 돼요. 그리고 새로운 세상이 태어나기 위한 갈등이 극도로 확대돼요.
그렇지만 새로운 세상은 반드시 오게 되어 있고 그날은 우리가 알지 못할 때 순식간에 오게 될 거예요. 진실은 반드시 이기고 그리고 뒤로 돌아가는 것 같기도 하고 제자리 걸음인 것 같기도 하지만 새로운 형태의 세상이 반드시 탄생하게 될 거예요. 여기까지 4월 초반에 점성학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